어제 하루 대한민국에서 발생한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방송사별로 정리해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립니다. 주요 헤드라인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제이티비씨에서 뽑은 헤드라인은 탄핵 국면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소식을 가장 먼저 알렸습니다. 구치소 앞에서 세배를 하는 지지자들의 소식과 옥중 정치의 본격화를 알리는 소식을 알렸고, 용산 참모들이 구치소 방문 예정 소식과 계속 구치소 안에서 메시지를 내는 윤 대통령의 소식을 알렸습니다. 이후 제주항공 참사에 이은 항공기 사고였던 부산항공 화재 소식을 다섯 개의 헤드라인을 통해 알렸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헌재를 공격하는 여당의 이야기와 헌재 재판에서 진술을 바꾸며 거짓을 이야기하는 대통령을 탄핵 심판 불복을 위한 포석이라는 소식을 알렸고, 극우들은 미쳤다라고 발언을 하는 김건희 여사의 육성이 공개되었습니다. 이후 설 연휴 소식과 딥시크 에이아이 소식, 트럼프 이기 행정부 집권 이후 대북 관련 소식과 불법 이민자 체포 소식을 알렸습니다. 탄핵 관련 헤드라인 세 개, 부산항공 헤드라인 다섯 개, 윤 대통령 관련 소식 네 개, 사회 기사 한 개, 외교 두 개, 경제 관련 헤드라인 한 개의 뉴스를 알렸습니다. 엠비씨에서 뽑은 헤드라인은 차기 대권 여론조사 소식으로 시작했습니다. 주자별 지지율 현황과 윤 대통령 내란 우두머리에 관련 조사, 정당 지지율에 관한 세 개의 헤드라인으로 시작했고, 에어 부산 관련 소식을 세 개의 헤드라인으로 알렸습니다. 화재 진압 소식과 탈출 과정, 화재 원인을 주요 뉴스로 알렸습니다. 이후 사건 사고 소식과 설명절 관련 사건 사고 소식을 알렸고, 탄핵 국면에서 이상민 장관의 발언 소식과 최상복 대통령 권한대행의 발언 소식을 두 개의 헤드라인으로 알렸습니다. 조기 대선 국면 헤드라인 세 개, 에어 부산 헤드라인 세 개, 설명절 관련 헤드라인 세 개, 내란 관련 헤드라인 두 개, 사회 헤드라인 한 개의 헤드라인으로 뉴스가 구성되었습니다. 케이비씨에서 뽑은 헤드라인은 에어 부산의 사고 소식으로 시작했습니다. 다섯 개의 헤드라인으로 구성하여 사건의 소식을 알렸습니다. 이후에 제주항공 참사의 합동 차례 소식을 알렸습니다. 이후 설 명절 교통 소식에 헤드라인을 알렸고, 눈으로 인한 사건 사고 소식을 두 개의 헤드라인으로 알렸습니다. 일본에서 싱크홀로 인한 사건 소식을 알린 후 헌재 재판관을 공격하는 소식 한 개, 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 대통령과 찾아온 당협위원장들의 소식을 알린 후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소식 두 개의 헤드라인과 멸종위기 야생동물의 소식을 알리며 뉴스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에스비에스에서 뽑은 헤드라인은 다섯 개의 헤드라인으로 에어 부산의 사고 소식을 알렸습니다. 불이 났던 상황과 그 당시 상황, 사고 원인, 승무원의 대처에 관한 이야기, 김해 공항 소식을 헤드라인으로 뽑았고 설 연휴 관련 교통 상황 한 개, 폭설로 인한 사건 사고를 알린 후 윤 대통령 소식 한 개를 알렸습니다. 핵시설을 방문한 북한 김정은의 소식과 보조금을 중단한 트럼프의 소식을 알린 후 일본의 윤봉길 추모관 관련 소식을 알렸습니다. 이후 조기 대선 소식 관련 한 개, 설명절 소식 한 개, 사회 소식 한 개로 뉴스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부산에서 사고 다섯 개, 설명절 관련 한 개, 사건 사고 한 개, 윤 대통령 관련 한 개, 북한 한 개, 미국 관련 뉴스 한 개, 일본 소식 한 개, 조기 대선 관련 소식 한 개, 설명절과 한국을 찾은 외국인들에 관한 소식을 알린 후 마무리하였습니다. 와이티엔에서 뽑은 헤드라인은 설명절 귀경길 소식으로 뉴스를 시작하였고 대설 특보 관련 뉴스와 험난한 귀경길, 설 한파 절정에 관한 헤드라인 뉴스를 알렸습니다. 이후 부산에어 사건 뉴스를 알렸습니다. 화재의 시작과 국토부의 발표에 대해 헤드라인을 설정하였고 이후에 구속된 윤 대통령과 용산 참모들의 방문 예정 소식, 이 전 대통령의 재판 소식, 부정선거론의 혐중 정서에 대한 음모론, 헌재의 공정성을 흔드는 여당, 김경수의 발언과 문 전 대통령을 방문하는 이재명 대표 이야기, 최상목 권한대행의 거부권에 대한 뉴스를 알렸습니다. 트럼프의 집권에 따른 한국 경제, 김정은의 핵 태세 강화, 우크라이나 전 북한 추가 파병, 북한 비핵화 추구하는 미국의 이야기를 나누고 딥시크발 에이아이 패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해외 사건 소식, 지구 온난화, 지구 멸망까지 팔십구 초 남았다는 핵과학자회의 소식을 알리며 뉴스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설 연휴와 귀경길에 관한 헤드라인 네 개, 에어 부산 헤드라인 두 개, 전반적인 정치 소식 일곱 개, 미국 소식과 북한 관련 소식 총 세 개, 테크 관련 일 개, 해외 사건 사고 일 개, 환경 관련 이 개의 헤드라인으로 뉴스를 마쳤습니다. 주요 헤드라인 뉴스는 JTBC 뉴스룸과 MBC 뉴스데스크, SBS 여덟 시 뉴스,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YTN 이십사 뉴스의 헤드라인을 알려드립니다. 전해드린 뉴스 헤드라인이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